아이구야. <laughs> 칠보산 정상에서 먹는 라면 김밥, 와, 이 맛을 아십니까?
죽인다.
아니, 지난번에 왔는데, 아, 이 얘기를 꼭 해야 되겠어. 여기서 어떤 중년의 아저씨들이 이제 먹으면서 인증샷을 한번 찍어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분들 저기 에스엔에스 하시는구나 하고 정성스럽게 찍어드렸어. 음. 근데 갑자기 이분이 딱 사진을 봤더니 하는 얘기가, 아, 이거 우리 마누라한테 보인, 보내야 돼, 이러는 거야.
아이고, 헛짓거리 했구만, 헛짓거리 했어. 아이고. 아, 집사람을 그렇게 못 만나게 하면, 못 믿게 하면 어떻게 하라고. 아이고. 산에 오는 사람들은 다 착한 사람들인데.
그,
아우, 큰일 났네.
나도 그렇게 생각했다니까.
안타깝다, 말레네.
아이고야.
아, 얼마나 헛짓거리 했으면 그래.
오늘 삼월 삼십일인데 어제 온 눈이 아직도 안 녹은 칠보산 정상입니다.
다행이요, 그래도.
<laughs>
그래서 안동의 산불, 뭐, 이분들한테는 뭐, 심심한 위로의 말씀 드리고, 하여튼 우리가 산에 오면은, 어, 안전 산행하고, 절대 화기 같은 거 가, 가지고 다니시면 안 돼요.
네. 네. 그 맞아요.
음, 또 이거 라면 끓였다고 해서 이거 화기 갖고 온 줄 아는데, 물 끓여온 거예요, 이거.
어, 물 끓여왔잖아, 물 끓여왔잖아. 네.
어, 걱정 마세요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